다니엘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다니엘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귀한 손님 천명을 불러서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과 더불어 술을 마셨다. 벨사살 왕은 술을 마시면서 명령을 내려서 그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과 은그릇들을 가져오게 하였다. 왕과 귀한 손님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모두 그것으로 술을 마시게 할 참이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집 성전에서 가져온 금그릇들을 꺼내서 왕과 귀한 손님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그것으로 술을 마셨다. 그들은 술을 마시고서 금과 은과 동과 철과 나무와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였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갑자기 사람의 손이 나타나더니 촛대 앞에 있는 왕궁 석고벽 위에다가 글을 쓰기 시작하였다. 왕은 그 손가락이 글을 쓰는 것을 보고 있었다. 그러다가 왕의 얼굴빛이 창백해지더니 공포에 사로잡혀서 넓적다리에 힘을 잃고 무릎을 서로 부딪히며 떨었다. 왕은 큰 소리로 외쳐서 주술가들과 점술, 점성술가들과 점성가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들이 들어왔을 때에 그는 바빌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이 글자를 읽고서 그 뜻을 나에게 알려주는 사람은 자색 옷을 입히고 금 목걸이를 목에 걸어주며 이 나라에서 셋째 가는 통치자로 삼겠다. 왕궁 지혜자들이 모두 나왔으나 아무도 그 글자를 읽는 사람이 없었고 그 뜻을 왕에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다. 벨사살 왕은 크게 낙심하여 얼굴빛이 변하였고 손님들도 당황하였다. 왕과 귀한 손님들의 고함 소리를 듣고서 왕의 어머니가 연회장으로 들어왔다. 왕의 어머니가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 임금님의 만수무강을 빕니다. 임금님은 너무 번민하지 마시고 얼굴에서 근심을 떨쳐버리시기 바랍니다. 임금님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을 받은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임금님의 아버지 때에 명철과 총명과 신들의 지혜와 같은 지혜를 가진 사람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임금님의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께서는 그 사람을 마술사들과 주술사들과 점성술가들과 점성가들의 우두머리로 세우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다니엘입니다. 그에게는 탁월한 정신과 지식과 꿈을 해몽하는 총명이 있어서 수수께끼도 풀었고 어려운 문제도 해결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의 이름을 벨드사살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이제 다니엘을 불러보십시오.
그러면 그가 그 글자를 풀어서 임금님께 알려드릴 것입니다. 다니엘이 왕 앞에 나오니 왕이 다니엘에게 물었다. 그대가 바로 나의 부왕께서 유다에서 데려온 유다 포로 가운데 하나인 그 다니엘이란 사람이요? 나는 그대의 이야기를 들었어. 그대에게는 신들의 영이 있고 명철과 총명과 탁월한 지혜가 있다고 들었어. 내가 지혜자들과 주술가들을 이리로 불러와서 이 글자를 읽고서 내 앞에서 그 뜻을 알아내라고 하였으나 그들이 이 글자의 뜻을 나에게 풀이하여 주지 못하였어. 그러나 나는 그대가 글자를 해석할 수 있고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다고 들었어. 지금 그대가 이 글자를 읽고 나에게 뜻을 풀이하여 주면 그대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목에 금 목걸이를 걸어주고 이 나라에서 셋째 가는 통치자로 삼겠소. 아멘. 어제까지 묵상한 다니엘서 사 장까지의 내용과 오늘 본문의 오 장 내용의 사이에는 시간이 굉장히 흘렀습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벨사살 왕이 통치한 시대죠. 느부갓네살의 시기가 끝났고 다니엘은 이제 그가 누리던 그런 그 자리에서 물러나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벨사살 왕이 귀한 손님 천 명을 불러서 엄청난 연회를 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천 명과 함께 더불어 술을 마시면서 큰 잔치를 벌입니다. 뭐 임금이 기분 좋은 일이 있고 좋은 일이 있어서 잔치를 벌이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이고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벨사살 왕이 그 손님들과 함께 술을 마시는데 그 술을 마시는 그릇을 무엇으로 사용했는가입니다. 일전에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공해서 함락시킨 뒤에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금그릇과 은그릇들을 다 가지고 왔죠. 그것을 꺼내서 손님들에게 술잔으로 이용하라라는 겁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던 그 성전 안에 있는 그릇들, 그것을 가지고 이제는 그들은 먹고 마시고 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할 모든 성물들이 인간의 쾌락과 욕망의 도구가 되어 버리는 겁니다. 이 사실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만큼 벨사살 왕이 영적으로 타락해졌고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교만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서의 핵심 주제 한 가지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능력 앞에 겸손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니엘 통해서 느부갓네살이 뼈저리게 경험했던 것이 바로 이 사실입니다. 그는 여러 가지 꿈 해석을 통해서, 그리고 그 꿈에 대한 예언, 그 예언의 성취, 그가 누렸던 그 왕궁과 왕좌를 잃어버리고 칠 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마치 들짐승과 같이 지내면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주권과 손 아래 겸손하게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어떤 상황으로 내모시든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고 이 온 우주의 통치자이심을 깨닫고 고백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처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 무엇을 기대하고 무엇을 요구하고 어떻게 나아가십니까? 먼저는 우리가 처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죠. 그러니까 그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깨닫고 고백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고 우리 인생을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을 책임지시고 하나님 뜻에 맞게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 기억해야 되고 고백해야 됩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신앙인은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벨사살 왕은 자신이 가진 그 능력, 권력, 그리고 가진 모든 부와 귀와 영화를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던 그 성스러운 기물들을 자기들이 먹고 마시는 그런 쾌락의 도구로 사용하죠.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믿음을, 우리 하나님을 내 쾌락, 내 욕망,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삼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항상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경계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자, 영적으로 볼 때에 이 벨사살 왕과 많은 그 손님들은 그 하나님의 성물을 가지고 쾌락의 도구로 사용할 뿐만 아니라 이제 영적으로 더 교만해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금그릇을 가지고 술을 마시면서 그들은 이렇게 행동하죠. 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은 술을 마시고서 금과 은과 동과 철과 나무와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였다. 영적인 타락의 모습입니다. 참 하나님을 저버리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들은 자기 스스로 만든 신, 금으로, 은으로, 동으로, 철로, 흙으로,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겨야 할 그 모든 것들을 자기의 쾌락을 위해 사용하고 자기가 만든 신들을 찬양하는 모습, 이런 모습이 오늘날 현대인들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는 우리가 만든 신, 우리가 만든 그 종교를 숭배하고 따르고 있습니다. 아니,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마저도, 우리가 믿고 따르고 신뢰해야 할 하나님마저도 내가 만든 신으로 치부하지 않습니까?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도와주는, 내가 원할 때 나의 요구를 들어주고 내 기대를 해결해주는 그런 하나님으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존재한 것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필요에 의해서 존재한다면 하나님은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은 바로 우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상은 무엇입니까? 내 필요에 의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주는 신으로 내가 만든 대상이 바로 우상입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을 그런 우상으로 어, 대하진 않습니까? 혹 하나님을 믿는다지만, 하나님께 기도한다지만 여러분의 욕구와 여러분의 만족과 여러분의 기대를 채워주는 그런 우상으로 대하거나 우상으로 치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벨사살 왕이 그렇게 영적으로 교만해졌고 하나님 앞에 끝없이 끝없이 높아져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에게 특별한 계시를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의 지혜로 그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 술에 흠뻑 취해서 자신들의 만들어 놓은 신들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예배할 때에 하늘에서 갑자기 사람의 손이 나타나더니 왕궁의 벽에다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것을 보게 되죠. 특별히 왕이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놀랍니다. 오늘 말씀의 표현을 보면 왕의 얼굴빛이 창백해지더니 공포에 사로잡혀서 넓적다리에 힘을 잃고 무릎을 서로 부딪히면서 떨었다. 그만큼 두려운 현실이 그의 눈앞에 펼쳐집니다. 단지 특별한 환상이 눈에 보여서가 아니라 그 환상이 자기의 인생, 자기의 운명, 자기의 왕궁의, 왕국의 운명이 걸려 있다라는 것을 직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다리의 힘이 풀리고 무릎이 서로 부딪힐 정도로 두려워하며 떨고 있습니다. 자, 그는 온 왕궁의 주술사들, 점술가들을 부릅니다. 즉 지혜자들 다 불러서 그 벽에 쓰인 글을 읽고 해석하라고 하지요. 그러나 아무도 그렇게 해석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보면 느부갓네살의 꿈에 대한 데자뷰 같습니다. 느부갓네살도 특별한 꿈을 꾸었지만 어떤 꿈의 내용을 이해하지 못했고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 두려워하고 공포에 떨고 패닉에 빠진 모습, 그 모습이 그대로 벨사살에게 나타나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놀라운 역사와 계획을 시대마다 보여주십니다. 인간은 어리석은 게 동일한 죄악의 모습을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면 새로운 모습으로 서야 하는데 여전히 그 다음날 아니면 그 다음에 똑같은 실수와 연약함으로 넘어지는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잠잠히 나아가셔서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실수가 많고 넘어지는 사람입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넘어지고 죄짓고 하나님 앞에 죄된 모습으로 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야 되는 거죠. 어느 누구도 이 벽에 쓰인 글을 읽지도 못하고 해석하지도 못합니다. 궁중에 소란이 일었죠. 처음에는 기쁨과 흥겨운 잔치가 계속되다가 이제는 두려움과 절망과 공포가 엄습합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적으로 살 때에 즐거움과 쾌락과 만족을 추구합니다. 웃음으로 시작했던 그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고통과 아픔으로 인하여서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절망에 빠졌을 때에 우리 인생이 완전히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인생이 지금 어떤 인생입니까? 잔치 자리입니까? 흥겨운 노래가 있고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와 어, 웃음이 가득합니까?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혹은 그 웃음은 온데간데 없고 슬픔과 고통과 비명의 소리가 있는 고통의 자리입니까? 여러분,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벨사살은 어느 누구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이 긴급한, 긴박한 상황 가운데 그의 어머니가 나서죠. 왕궁에서 슬픔의 소식을 듣고 이 임금의 어머니가 나서서 무슨 일인지 자초지종을 들어보고 근심하지 마시고 이 문제를 해결할 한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은 바로 다니엘이다.
당신의 아버지 느부갓네살이 여러 가지 꿈속에서 힘들어할 때에 다니엘이 그 꿈을 다 풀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아버지라고 표현하지만 여기서 말한 아버지는 그의 조상, 선조라는 의미로 실제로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손자입니다. 그 왕의 대가 이어져 가면서 이제 다니엘은 이 정치선에서 물러나고 이제 그 뒤에 사람들은 다니엘에 대한 기억이 없는 사람들이죠. 이 어머니가 그 다니엘을 기억하면서 그를 불러서 그에게 물어보십시오. 근데 이 어머니가 다니엘을 소개하는 문구가 우리 눈에 띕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는 아버지의 때에 명철과 총명과 신들의 지혜와 같은 지혜를 가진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방 사람들도 다니엘이 특별한 신에 감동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신이 누구일까요? 예, 성령님입니다. 성령에 감동되면, 성령 충만하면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는 것이죠. 지혜와 총명, 지식이 충만한 사람. 성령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성령이 우리가 나아갈 바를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이 아무리 지혜를 짜내고 지식을 총동원한다 하더라도 성령의 지혜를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는 교만과 겸손에 대한 부분을 볼 수 있다면 또 다른 한 측면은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대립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바빌론의 왕들은 세상의 지혜로 세워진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의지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의 지혜로 해결할 수 없는, 해석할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 성령의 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세상의 지혜가 가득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지혜, 하나님 주신 지혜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세상을 초월할 수 있는, 이 세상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머니의 추천, 그에게는 탁월한 정신과 지식과 꿈을 해몽하는 총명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다니엘인데, 다니엘이야말로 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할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지혜로 해결할 수 없는, 세상 사람들 감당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그곳에서 어떤 문제, 어떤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가 있습니까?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어, 내가 아무리 애쓴다고 해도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하나님께서 지혜를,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모든 것이 해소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기도의 달로 정하고 기도하는데 여러분 무엇을 기도하십니까? 단지 문제 해결을 기도하지 마십시오. 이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십시오. 왕이 바뀌어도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역사의 중심에 세우시죠. 지금 새로운 왕은 다니엘을 잊어버렸습니다. 다니엘조차도 예전에 그 위치, 지위를 잃어버리고 어느 어, 뭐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사람들의 기억 어, 해주지 못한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일으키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것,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는 것, 사람들의 관심과 사람들의 칭찬 속에서 사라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불러 일으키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런 깊은 내공이죠. 다니엘이 그런 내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공이라고 표현했지만 이 내공은 성경적으로 볼 때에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성령의 지혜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 아닌, 우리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이 왕 앞에 나왔을 때에 왕이 다니엘에게 이렇게 물어보죠. 당신이 바로 나의 부왕께서 유다에서 데려온 유다 포로 중에 한 사람인가? 그 다니엘이야 말이냐. 여러분, 내가 들었던 그 다니엘, 그 아버지 부왕 느부갓네살 왕의 고민과 그리고 어느 누구도 해결하지 못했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었던 그 다니엘이란 말인가? 당신이 그 사람인가? 라고 물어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세상이 이런 물음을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인가? 당신이 바로 그 다니엘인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로 이 문제를 해결했던 그 다니엘이란 말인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상황 속에서 그 다니엘이 되십시오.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물어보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사람입니까? 여러분이 바로 내가 들었던, 우리가 듣고 있는 그 사람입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이 가득하여서 세상의 지혜를 능가하는 하나님의 지혜로 서가는 여러분 되시고, 여러분의 문제 앞에 하나님의 지혜로 그 문제들 해결하고 극복하십시오. 더 나아가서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앞에서 고민하는 세상의 하나님의 지혜를 전달하는, 하나님의 총명을 전달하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달해주고 드러내는 그런 이 시대의 다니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혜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지혜에 의존해서 살아갑니다. 그것이 다이다 생각하고 그것이 문제의 해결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세상의 지혜로 풀 수 없는 하나님의 비밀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비밀을 풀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느부갓네살에서부터 이어지는 많은 왕들이 새롭게 세워졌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못했습니다. 동일한 패턴으로 잘못과 실수와 연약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을 고백합니다. 반복되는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벨사살 왕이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 어려움 앞에 다니엘의 이야기를 듣고 당신이 바로 그 다니엘인가 라고 물었던 그 질문을 우리가 듣기 원합니다. 이 세상에 나아가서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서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갈 때에 그 소문이 주변에 퍼져나가게 하시고 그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서 당신이 바로 그 다니엘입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는, 그리고 우리에게 영적 교훈을 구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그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능히 감당하게 하시고 능히 풀어가는 저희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